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예제 사십오 일류대학교 석사 어, 이 명조를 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항상 이게 지금 주보 검증인데요. 먼저 격용을 취하고, 그러니까 주보를 취하고 그걸 바탕으로 학력을 검증하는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아니면 어, 일류대학교 석사라는 정보가 있는데 그 정보를 가지고 음, 주보를 취하는, 역으로 취해보는, 그래서 상호 비교해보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류대학교 석사 같으면 저희가 급수를 배분할 때 어, 팔 급 정도로 배분한 거죠. 칠 급에서 팔 급, 칠 급이 그 일류대학교, 어, 그 다음에 팔 급이 석사니까요. 칠, 팔 급 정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급수를 칠, 팔 급으로 보고 어, 이 석사 정보를 가지고 주보를 취하는 그런 방법을 본다면, 일단 식상이, 식상이 태극점이죠. 태극점, 식상. 그래서 갑을목이죠. 갑을목. 근데 이 갑을목이 지금 어, 혼자 돼 있고요. 그래서 을목은 또 그 묘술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을목은 합거되고 있죠. 그러면 어, 일단 갑목만 남아 있는 거죠. 음, 갑목의 급수, 갑목의 급수와 그런데 어, 술의 병화가 있으니까 술 병화를 제거하는 임수를 같이 계산을 하면 어, 칠, 팔 급이 나오면 결론적으로 갑과 임을 주보 중에 주신이든지 뭐 보신이든지 갑과 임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음, 그렇게 주보를 역으로 추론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먼저 이렇게 주보를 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주보에 대해서 주보 취하는 방법 설명을 해놨으니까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결국은 격신은 임수, 그 다음에 무토가 있기 때문에 갑목으로 군내 신생이죠. 갑목이 주신을 보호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계수, 진중의 계수가 있는데요. 진중의 계수는 일단 기토로 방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화를 써야 됩니다. 이제 지금 원국에는 일단 기토가 없고요. 정화는 술중에 있으니까 음, 가능합니다. 기토가 없으면 일단 우리가 봤듯이 어, 무토도 어, 대용을 할 수 있죠. 대용. 을목은 여기서 을목은 물론 계수를 설할 수는 있지만 을목은 합거돼 버리기 때문에 쓰지 못합니다. 이제 급수 계산을 해보는 거죠. 식상이 태극점인데 술중 병화 고신이 갑을사 임수가 극하고요. 갑목을 보아 따라서 척신은 갑목과 임수, 임수가 투간에 하고 일시 시주간에 해자축을 암공하는데 해수는 인갑의 공룡 사 급, 갑목은 인해 삼 급, 인중병화는 임수가 제거 가능하니까 암공이 가능하죠. 천간 갑목이 무토를 극하는 일 급, 합계 팔 급. 이렇게 현실에 부합하니까 정격 취용이 오류가 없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린 겁니다. 예제 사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이런 똑같이 어떤 루트를 정해서 역으로 주보를 취하는 방법과 먼저 주보를 취하고 그 다음에 급수를 계량하는 방법 두 가지를 다 점검해 봐야 되는 거죠. 격신은 이팔차사 격신은 지금 수, 금생수가 있는데 기토 정화가 있죠. 그래서 당연히 임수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청용시는 기토로 계수를 막고 유금이 기토를 설하고 계수를 돕는 것을 정화가 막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학력은 상관이 신금 상관이 기신이므로 정화 정인으로 학력 계산을 하는 거죠. 계수가 극하는 것을 기토로 막으니까 기토의 급수도 가산하는 겁니다. 시지에서 년으로 자축, 자전의 축토 정화의 고신 육 급, 자축하부 일 급 차감, 천간 기토 일 급, 합계 육 급입니다. 년시간에 사화가 육 급인데 희신 경금 장생 사 급을 차감. 즉 경금이 희신인데 극을 입지만 무토로 인해 도의 호의를 받고 무토 병화가 사화가 가능하니 전체 육 급에서 경금의 급수를 차감한 이 급을 얻는 거죠. 사중 음, 병무를 제거하는데 경금이 소진되니까 순수한 정화 기토 역량이 이 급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급수 계산은 그 이 지금 어, 사, 사화를 공하는데 이, 이것은 경금이 희신인데 경금의 임수를 보호하는 거죠. 임수를 계산하는 거니까 임수를 보호하는 역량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이 사 급인데 그 중에서 병무를 제거하면 이 급의 역량으로 임수를 보호하기 때문에 이 급을 가산하는 겁니다. 신장 정보까지 같이 주어졌기 때문에 훨씬 더 주보를 추론하기 좋, 좋습니다. 격신은 신금, 청신은 가신 경금이기 때문에 임수를 쓰고요. 임수는 무토가 있기 때문에 갑목을 희신으로 하는 거죠. 이 정보를 가지고 학력과 신장 이런 것들을 검증해 보는 겁니다. 이 지금 학력 계산할 때 지금 두 가지로 제가 나눠놨는데, 지장간을 무시하는, 그러니까 태극점을 정할 때 본래 생, 왕, 고, 그 다음에 본기 이렇게 하는 거죠.
식상이 지금 여기서는 화죠, 화. 근데 본기는 없지만, 그래서 본기를 없는 걸로 보고 생화는 목성 중에서 이렇게 계산한 방법도 있고요. 다만 우리는 어, 앞에서 고신이 있으면 고신, 그 고신의 동일한 오행을 같이 태극점으로 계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술토가 있기 때문에 술은 병화의 고신인데, 아, 술은 병화의 고인데 정화를 태극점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 위에 정화 기신은 없는 것이 아니고 어, 있는 걸로 같이 보아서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병정화, 이 지금 여기는 병정화 식상인데 정화, 식신, 기신 없고 상관 병화가 술중에 있, 있다. 그러니까 이 정화를 쓸 수는 있는, 태극적으로 볼 수 있는데 개수가 긴첩해서 없다고 한 것입니다. 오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육친을 보는 방법은 어, 뒤에서 좀 설명을 따로 할 거기 때문에 어, 일단 읽어만 보시면 됩니다. 비겁이 형제죠. 그런데 일단 이 주보에서 희용신이 뭔가를 봅니다. 비겁 중에서. 그래서 갑목이 지금 희신이죠. 갑목은 그런데 양간입니다. 갑목 자체가 양간이죠. 그러니까 양간이 남자 형제. 이, 이 사주가 지금 을목이, 을목이 일주인데, 일간인데, 비견 을목이 남자 형제가 아니고요. 갑목이니까 양간. 그러니까 양간 갑목이 남자 형제입니다. 오해 없이 바랍니다. 이 지금 그 주보법에서 육친을 보는 방법 중에 좀 특수한 부분들이 있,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주의하시고요. 뒤에 또 자세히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읽어보시면 됩니다. 중학교 중퇴안 사십팔 번 예제를 보시면 이건 그 어, 주보를 취하는데 인오 지금 화국이 있죠. 그리고 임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격신은 화가 지금 그 진기죠. 격신은 정화, 청신은 임수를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호의용신은 을목을 쓸 수 있습니다. 식상, 식신이죠. 식상 그 토성을 보는데요. 토성이 어, 다 기신입니다. 기토는 정화 때문에 기신이고요. 무토는 임수를 극하니까 기신이죠. 그러면 여기서 을목이 이 재화를 할 수 있죠. 갑목은 어, 무토를 극하긴 하지만 기신이고요. 자, 지금 설명이 지금 책에 보시면 일단 학력의 태극점 무토, 기토, 기신이죠. 무토를 극하는 갑목, 기신이고요. 기토를 극하는 을목, 을목은 희신입니다. 근데 갑목이 기신이죠. 갑목을 어, 제거하는 글자를 인중병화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인중병화는 기신이죠. 태극점이 을목인데 갑목을 제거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 학력은 좀 낮구나, 뭐 상당히 낮은 거죠. 학력의 글자, 태극점을 그 세우지 못한다는 건 일단 학력이 낮, 낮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을목으로 세우는데 유금이 있으니까 정화를 같이 봐야 되고요. 갑목의 혼잡을 먼저 병화로 제거하고 후에 병화를 임수로 제거합니다. 그런데 무토가 진, 무토가 임수를 극하는데 갑목이 무토를 일정 부분 제어하지만 인중에 갑목이 있어서 이것은 그 무토와 병화가 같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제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 팔자는 학력이 낮다.
여기 뭐 써놨죠. 뭐 기신 뒤에 제가 기신이 재화하고 결국은 완전히 재화하지도 못하니까 학력이 낮은 거죠. 태극점의 글자를 을목인데 을목을 혼잡하는 갑목을 제거해야 됩니다. 갑목을 혼잡, 갑목을 제거하는 방법이 마땅치 않으면 일단 학력은 낮은 것으로 어, 판단해도 무방합니다. 구체적인 급수는 이렇게 갑목을 병화가 설하고 병화는 최종적으로 임수가 제하니까 임수를 계산하는데 임수는 또 무토가 극하고 있어서 그것도 여의치 않습니다. 다만 급수는 이런 식으로 천간에 이 개의 임수가 있고요. 년에 태지, 인호, 화국 일 급 차감, 그래서 이 급 미만의 학력입니다. 사십구 번은 고졸 학력인데요. 어, 병화가 격신이고 갑목이 병화를 보호하는 용신이고 정화를 제거하는 기토가 청용신이 되겠네요. 아, 식상 혼잡. 그래서 무토가 혼잡하니까 갑목으로. 이것이 학력 계산의 척신이죠. 경금이 극하니까 또 병화를 봐야 되는데 월 사 급에서 화국하는 일 급 차감 삼 급, 천간에 갑목이 일 급, 합계 사 급. 고등학교 학력은 삼 급인데요. 실제 이, 이분의 그 이런 팔자의 그 어떤 두뇌 수준은 약간 상향 조정 할 수 있습니다. 이 주보 검증을, 그러니까 지금 주보 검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먼저 주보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용해서 어떤 태극점별로 뭐 재부면 재부 뭐, 뭐 이런 것들을 어, 측정하는 건데 이게 급수 계산이죠.
이게 순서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주보가 제대로 검증된, 주보가 제대로 선정됐는지를 검증하는 거기 때문에 급수로서 주보를 검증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신장이 백칠십삼 센티미터다 그러면 칠 급 삼 분. 그런데 그 칠 급 삼 분이 이 팔자에서 제대로 계산이 되는 그런 글자들로 어, 계산이 된다면 그런 글자들이 어, 희용신이어야 되기 때문에 주신이나 보신에 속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검증이 가능하다, 그런 논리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